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의 신 김충남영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어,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지방직 구급에 출제된 어, 문법 문제인데요. 어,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문장을 봤을 때 어, 문법이나 구문을 알아야 어, 어, 물론 문장을, 어, 문장 구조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어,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명사 상당어구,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용사 상당어구, 그것이 핵심이 되어서 빨간색이 되고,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상당어구와 어, 동사, 뭐, 뭐 다른 부사, 문장, 뭐 이런 것들을 꾸미는 부사 상당어구는 수식어가 되어서 파란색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이 문법적인 지식, 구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명사 상당어구와 형용사 상당어구가 빨간색이 되는 핵심 빨간색이 되고요. 명사 상당어구에는 명사구, 명사 있죠? 대명사, 그 다음 명사구, 명사절이 있습니다. 명사구에는 to부정사구와 동명사구가 명사구에 속하고, 명사절의 대표는 that절, 뭐 이런 것들입니다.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어, 더블유에이치절 이런 것들이 어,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와서 핵심 역할, 빨간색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특히나 형용사 상당어구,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형용사구에는 to부정사구, ing 피피하는 현재 분사구, 과거 분사구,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의 덩어리, 전명구가 형용사구에 속하는데, 그 다음에 형용사절에는 관계대명사절, 관계부사절이 형용사절에 속합니다. 이것들이 만약에 보어자리에 오면 핵심 역할을 합니다. 빨간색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 명사를 꾸밀 때는 파란색 수식어 역할을 하고요. 영어에서 부사자 붙은 부사, 부사 상당어구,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구에는 to부정사구, 어, 분사구문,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의 덩어리, 전명구가 또 부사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사절은요, 여러분들이 뭐뭐 할 때 시간부사절, when절 있죠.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부사절, if절, 왜냐하면 하는 이유부사절, because절, 그 다음에 비록 뭐뭐일지라도 양보 부사절이라고 해가지고 although 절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영어에서 부사자 붙은 것은 다 수식어입니다. 파란색이 됩니다. 제가 이 예문을 통해서 기출 문장을 통해서 어, 핵심은 빨간색, 수식어는 파란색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mong her most prized possessions sold during the evening sales were a nineteen sixty-one bejeweled timepiece by Bulgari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이천이십 년 지방직 구급에 출제된 어, 문법, 어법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 among은 뭐뭐 사이라는 전치사죠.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면 어, 이 전치사 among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를 찾아야 됩니다. 보시면 요 possessions가 어, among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가 되어서 전명구가 됩니다. 괄호를 치셔도 되, 되겠습니다. 아니면 수식어니까 파란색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possessions를 꾸미는 이 sold는 또 과거 분사로서 어, 뒤에서 이렇게 앞에 possessions라는 명사를 꾸미는 어, 형용사구로서 쓰이기 때문에 또 수식어니까 파란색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during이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또 전치사죠. 그러면 명사를 찾아보십시오. sale까지가 명사가 되겠죠. 요게 하나의 또 아, 전명구가 되니까 수식어니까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영어에서 전명구는 명사를 꾸며서 형용사구든 동사를 꾸며서 부사구로 쓰이든 어, 수식어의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뭐 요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다, 아, 아시다시피 어, 괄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괄호. 요렇게 괄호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요 sold부터 sale까지가 또 괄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 앞으로 보내면요. 원래 주어 동사였는데 어순이 동사 주어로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핵심인 요 동사 were가 보이시죠? 그러면 요게 빨간색이 됩니다. 그러면 주어를 찾아야 되죠. 주어를. 주어가 여러분 a가 붙었죠. A nineteen sixty-one bejeweled timepiece. 요 timepiece라는 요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되죠. 여러분, timepieces가 아니고 음, a timepiece니까 단수죠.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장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주어가 단수니까 were가 아니고 어, 비동사 과거 단수인 어, was로 이렇게 were를 was로 고쳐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by 불가리는요. 또 전명구니까 어떻습니까? 파란색이 되는 것이죠. 파란색이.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의 오형식 들어보셨죠? 아니면 이렇게 괄호를 치시면 되고요. 이렇게 수식어는 괄호를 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파란색 하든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놓고 보시면 바로 뭡니까? 어, 전부 다 여기 에, 수식어. 에, 이것도 수식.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 수식어를 modifier라고 합니다. 에, modifier. 그래서 M이라고 나타낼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과거분사구인 또 수식어. 이렇게 영어 문장이 긴 이유가 수식어가 정말 많이 붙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핵심 역할하는 동사, 그렇죠? verb, 그죠? 음, 동사, verb. 그냥 V라고 하겠습니다. 동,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어, nineteen sixty-one bejeweled timepiece, 이게 바로 주어가 되는 것이죠. 주어, subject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문장은 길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핵심인 주어 동사가 주어 하나 동사 하나만 있죠. 그래서 여러분 바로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일형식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일형식 문장. 아시겠죠? 그래서 by 불가리도 또 수식어가 돼요. 수식어 M이 됩니다. modifier. 그래서 문장의 형식에 수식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형식 문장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든 문장을요. 어, 이렇게 핵심이 되는 부분은 빨간색, 수식어는 파란색을 하시면 문법 지식, 구문, 어, 구문적인 지식 없어도 문장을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어, 그래서 핵심은 뭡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은요. 어, 주어 동사죠. 주어 동사. 천구백육십일 년에 만든 보석으로 장식된 시계가 하나 있었다. 이 정보가 가장 중요한 어, 일 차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수식어는요, 이 차 정보가 되겠죠. 아시겠죠? 예. 어, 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꼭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이렇게, 음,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예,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